안녕하세요. 고품격 주식수다 이석우입니다. 오늘 증시가 급락했습니다. 많은 우리 투자자분들 소위 불안에 떠실 만한 급락이 좀 나왔는데요. 바로 장 끝나자마자 증시 급락 왜? 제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시장을 이끌고 왔었던 삼성전자, 현대차, LG화학, 셀트리온에 대해서 점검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화면을 보시면은요, 오늘 코스피 지수가 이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일 점 육 퍼센트 하락, 급락이죠. 이것도 급락인데 상대적으로 코스피 지수가 더 많이 하락한 거 보이실 겁니다. 왜 그랬느냐라는 부분, 이유에 대해서 잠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미국에서 바이든 이제 대통령이 취임되죠. 그런데 추가 부양안에 대해서 내놨죠. 그렇다면 시장은 여태까지 추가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그것으로 인해서 올라왔고 떨어지지 않는 흐름이 나왔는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그 기대감에 의해서 올라왔으면 추가적인 뭐가 더 있느냐, 시장은 반응을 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것이 오늘 미국 시장에서도 제가 생각하는 바에서는 오히려 뉴스 이후에, 이런 호재 이후에 뭐가 더 있느냐에 의구점을 찍으면서 좀 조정을 보일 수 있다, 이러는 우리나라 외국인 기관의 매도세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기관 양대 시장에서 다 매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개인이 거래소에서 이조 천억, 코스닥에서 이천오백억, 합해서 이조 삼천억 가까이 매수를 오늘 또 했습니다. 이것을 흐름으로 놓고 보면은요, 화면 잠깐 보면은요, 개인의 매수 이조, 일조, 일조 칠천억, 사조 오천억, 이조 삼천억 엄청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여전히 우리나라에서도 풍부한 유동성 계속 자금이 들어오고 있죠. 미국에서도 자금 분명히 들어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더 부양책, 그리고 최근 미국 시장에서 제가 요즘에 아침 전략글에서 계속 빠지지 않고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의 금리 부분이거든요. 이것이 요동을 쳐요. 금리가 만약에 올라가면 대출 이자 부담이 생기죠. 개인적으로, 개개인적으로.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요, 실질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만약에 금리를 올린다라는 가정이 들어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출렁였는데 우리나라에서 선조정이 나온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되네요. 이러한 흐름 안에서 지수는 buy 되고요. 상대적으로 오늘 대형주, 거래소 대형주가 급락을 했습니다. 잠시 뒤에 하나씩 볼 텐데요. 상대적으로 코스닥은 양, 양호하다라기보다는 상대적으로 견고했습니다. 이십일선도 아래에 있고요. 이런 점에서 놓고 보면 제가 계속 얘기했었던 중소형주 코스닥은 오늘 올, 아침에는 올라가려고 되게 노력을 했고 실제로 올라갔었다가 대형주가 빠지니까 못 견디고 같이 빠지는 흐름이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많이 빠진 대형주들 반등 분명히 먼저 들어올 겁니다만 중소형주 흐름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 종목씩 말씀을 드리죠. 삼성전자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흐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번 주 월요일이죠. 일월 십일일 고점을 쳤습니다. 그래서 십만 전자가 되느냐라는 뉴스까지 나왔었는데 옆으로 횡보하다가 오늘 그 저점을 툭 깨는 음봉이 나옵니다. 앞에 대량 거래가 있었는데 이 개인이 지금 다 받은 물량이거든요. 오늘 특별한 뉴스가 있었느냐? 특별한 뉴스 없었습니다. 좀 약간 삼성전자 연관된 뉴스는 대만의 삼성 티에스엠씨 어닝 서프라이즈의 주가 또 최고치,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이것은 반도체 분야에서 긍정적이다라는 정도거든요. 그런 점에서 특별한 뉴스는 없었다라는 점, 다만 티에스엠씨에서 내놓은 얘기는 일 분기 반도체 분야 긍정적이다. 지난 사 분기 좋았고 요번 일 분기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부분을 물리치고 하락을 했다라는 점은 부담스러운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락은 가능해 보입니다. 팔만 오천 원 선 아래 권역에서 매수 자리를 한번 잡을 수 있는 여건이고요. 다만 이게 다 끝으로 저기 아래까지 떨어질 거냐에 대한 부분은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음, 보유하신 분들은 매도, 여기서 매도, 오늘 매도 자리가 좀 나왔는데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한다면은 매도보다는 예, 오히려 팔만 오천 원 아래 권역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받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최근 현대차 많이 올라왔었고 제가 어제도 잠시 설명을 줬었는데 오늘 같은 맥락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스를 살펴보면 현대차 수소굴기 중국의 연료전지 생산기지 구축 내년 가동. 수소 관련해 가지고는 이 현대차 일단은 선두그룹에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세계적으로. 그런 점에서는 긍정적인 요인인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현대차가 물러선 이유, 애플은 애플이라 부르면 안 됩니다 라고 했는데요. 어, 시중에 놔두는 얘기가 있었죠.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애플과 협업으로 전기차 만든다. 그래서 저도 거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된다면 긍정적으로 봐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애플은 회사 특성상 이 정보사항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 정보사항이 흘러나온 거죠. 애플은 아직까지 함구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저렇다 얘기 않고, 현대차에서는 바로 뭐 협업 뭐 이렇게 얘기 중인데 확정된 거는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여기 이베스트에서 오늘 이상적 협력구도 기대 어려워라는 것이 나왔는데, 그러한 부분 때문에 오늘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시장 전반적으로 삼성전자와 더불어서 최근 급등한 대형주에 대한 펀더멘탈 부담이 있다는 거에서 하락 이유가 됩니다. 다만 이 종목 역시 추가적으로 여기에서 매도는 자제하는 게 맞고요. 예, 오히려 이십삼만 원 아래 오늘 떨어진 만큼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요 정도 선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니까요. 가지고 계신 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또 급락한 종목이죠. 셀트리온. 많은 요번 십일월부터 십이월 초까지 끌고 왔었던 그런 종목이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바이러스 치료제 공시 내보내자마자 급락을 했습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칠 점 육 퍼센트, 오늘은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전 저점대까지 떨어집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여기에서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박스권 가능합니다. 대신 이 고점은 돌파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반등 시에는 매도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했는데 딱 박스권 상단 왔죠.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느냐 그 부분은 모르겠습니다만 박스권이라고 본다면 예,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은 좀 제한적이지 않겠느냐 라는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어, 어제 급락하니까 뉴스, 다른 임상실험 데이터에 대한 뉴스도 좀 내보내는 주가 방어를 하려고 하는 회사의 입장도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는 마찬가지 개념으로 고점은 쳤다라고 생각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전지 관련해서 LG화학 주도주죠. 그리고 지금장의 주도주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는데요. 오늘 아침에 예, 레포트가 나왔죠. LG화학 자동차용 배터리 급성장 기대, 목표가 삼십사 퍼센트, 백삼십만 원, 백사십만 원짜리도 나왔고요. 그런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주가 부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쭉쭉쭉쭉 밀고 올라다가 소위 쌍봉의 흐름이 나왔거든요. 뉴스 플로우 한번 잠깐 다시 한번 보면은요. 그 이후에 다른 뉴스는 없습니다. 세계적으로 각 전기차를 만들려고 하는 완성차 업체들이 더 늘어난다는 점에서 전기차 수요 확대, 그로 인해서 이 차 전지 성장성 가능, 그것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지만 시장 조정에 대해서는 이 벗어나지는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역시 같은 맥락으로 오늘 오일선을 깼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이 차 전지 종목은요, 이 삼, 사, 이 차 배터리 삼, 사 관련해 가지고 뭐 나름대로 나쁘지는 않고요. 가격 메리트가 사, 되면 오히려 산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지고 있는 분들은요, 조금만 한번 견뎌 보시죠. 시장 외국인 기관이 밀어 제끼면서 하락을 했는데요. 여기서 완전히 무너지는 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고객 예탁금 부분이 아직 유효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예, 음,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아도 될 만한 요인이고, 추가 조정 시에 매수 관점, 제가 말씀드리지만 한 번 더 떨어질 여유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반등 시에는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반등 시에는 일정 부분 현금은 필요하다라는 거를 요번에 주린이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됩니다. 한 번에 내가 돈 얼마 있으니까 이거 다 사. 그래가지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 고점에 사셨다면 꼼짝 못하죠. 예, 언젠간 가겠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분할 접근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지금 오늘 주제 시황 대신 지수 급락 외 주도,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주도주 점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이석우의 고품격 주식수다에서는 제가 그동안 얘기했었던 종목, 그리고 어제 이 종목도 괜찮겠습니다 하는 종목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 방송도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빠른 시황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